All glory to your name. You alone deserve our highest praise, and forever you will reign.
아멘. 오늘 말씀 나눕니다. 누가복음 5장 두 구절을 볼 것입니다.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8절까지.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8절까지. 그러니까 시작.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싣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요 말씀을 놔두고 또 적어놓고 요한복음 21장 또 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21장 1절부터 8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시는 이러하니라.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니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시몬 베드로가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인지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었더라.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하니 시몬 베드로가 벗고 있다가 주님이라 하는 말을 듣고 겉옷을 두른 후에 바다로 뛰어내리더라. 다른 제자들은 물고기 든 그물을 끌어와서. 아멘. 두 이야기는 고기를 못 잡고 있다가 빈배였다가 고기를 잡았다, 가득 잡았다는 그런 내용이 유사합니다. 유사하지만 이 누가복음 5장에 있는 것은 초기 예수님 사역 초기에 제자들을 불렀을 때의 그 장면이고요. 이 요한복음 21장은 후에 예수님 부활 후에 제자들이 실망해서 <clears throat> 다시 옛 직업으로 돌아가서 고기를 잡으려 했지만 못 잡았다가 예수님 만나서 그물을 찢어지도록 가득 잡았다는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보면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 나눔. 첫째는 공통적인 것은 그들이 빈배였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부가 배에 고기로 가득 차야 될 것입니다. 그래야 그들 먹고 살 수 있고 또 기쁨도 있고 만족도 있고 그들이 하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만 빈배입니다. 빈배는 걱정스럽죠. 여러 가지 생각도 하게 되고 곤란하게 되고 또 이렇게 살아선 되겠냐는 여러 가지 좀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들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첫 번째 빈배, 저도 예수님을 성령님을 통해서 크게 만났을 때는 역시 제가 빈배였었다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4살 때부터 신앙생활 했지만 큰 체험적인 신앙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다가 제 인생이 젊은 시절에 좀 이렇게 좀 문제도 있고 그래서 빈배가 되었을 때 그때 예수님 깊이 만나고 성령님 받고 은혜 받고 변화돼서 이 길을 그때부터 걸어오게 된 것입니다. 제 인생의 빈배였을 때 주님이 찾아오셨고 또 은혜를 받아서 변화됐습니다. 빈배가 된다는 거, 어떤 면에서는 그 빈배라고 느끼는 거, 내가 비어있다, 아무것도 없다, 내가 내 인생에 내 삶에 아무것도 없다는 것은 썰렁한 것입니다. 씁쓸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또 두 번째, 저는 이 요한복음 21장은 예수님의 제자 훈련 끝에 십자가 부활 후에 이들이 또 빈배가 됐죠. 빈배가 돼서 또 썰렁함을 느꼈어요. 또 애쓰고 노력했지만 물고기를 밤새 잡으려 했지만 못 잡았고요. 다시 빈배가 됐어요. 다시 그 썰렁함을 다시 맛보게 된 것입니다. 저도 며칠 전에 이 좀 썰렁한 느낌을 좀 가졌어요. 뭐 항상 지금까지 계속 앞으로도 가질 것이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잠시 동안 내 인생의 배가 빈 배 같다고 느꼈어요. 특별히 책을 정리하게 됐습니다. 그래야 될 이유가 있어요. 아마 저 말씀은 다 알려드릴 것입니다. 책을 정리해서 내놔야 되겠다, 나눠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200권 정도는 내놓고, 지난번에 900권, 이번에 200권, 앞으로 또 수백 권 더 내놔야 되는데 그냥 무조건 빼서 내놓는 것이 아니라 제가 다 골라서 일부 책만 제가 한찬희 목사님 은퇴하면서 아주 조금 책을 그 전집하고 얼마 정도를 기증해서 그 책이 좀 저기 뒤에 몇 권 섞여 있어요. 나머지는 제가 900권 지난번, 이번에도 200권, 앞으로 한 몇백 권 해서 책을 내놔야 됩니다. 책을 고를 때, 내놓을 걸 할 때 다 그래도 내가 필요해서 또 중요하다 생각하는 주제, 이런 것을 내가 꼭 봐야지, 그래서 내 것으로 삼아야지 하는 마음으로 고른 책들이 귀한 책들입니다. 언젠가는 읽을 것이고, 가만히 보니까 또 많이 못 읽었더라고요. 목차는 보고 흐름은 봤어요. 어떤 책이 있다는 건 알아놨어요. 어떤 건 읽었고 어떤 건 못 읽었더라고요. 그러면서 집에도 책장이 13개 있어요. 13개 있는 책장에 있는 책들, 저기 뒤에도 제가 또 제 책장이 6개 있어요. 그러면 거의 또 4, 5천, 5천 권, 5천 권 가까이 있는데, 네, 결론 났습니다. 난 다 못 읽는다. <laughs> 다 못 읽는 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었고요. 그래서 내놔야 되겠다. 내 인생에 이 좋은 책들을 다 못 읽는다는 아쉬움도 있었고, 또 읽은 책, 또 꼽혀 있는 책들이 주제가 너무 좋아요. 내가 관심이 있었고 또 필요로 했고, 근데 그 책의 내용, 제목만 봐도 아, 너무 좋은데 그 책이 말하는 것이 내가 읽은 책도 내가 그렇게 안 돼 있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 책은 이렇게 좋은 내용을 많이 써놨는데 제가 읽었기도 했어요. 근데 그렇게 다 안 돼 있는 모습을 보고 아, 좀 썰렁하다. 아, 이거 이 책이 말하는 이 좋은 내용들을 다 못 이루고 죽겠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돼서 또 여러 가지 또 다른 일이 또 있어서 그 책을 골라 내놓는 시간이 저는 좀 빈배 같았습니다. 또 신학교도 한때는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었지만 지금은 적은 인원이고 하는 그런 한 몇 년 동안에 그 약간 썰렁함 느끼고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은 빈배라는 느낌이 간혹 있지 않습니까? 내 인생에 빈배라고 느낄 때, 그때는 이제 마음이 편하지 않은 때입니다. 항상 오랜 기간 그러지 않더라도 어느 기간 동안에 그걸 느낄 수 있고 어느 순간 그걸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빈배라는 느낌, 또 상황을 보고 상태를 보면 빈배 같아요.
그렇지만 또 지금 두 가지, 앞으로 두 가지는 또 긍정적인 면이에요. 빈배가 주는 그 부정적인 면도 있고, 있지만 또 긍정적인 면이 두 가지 있어서 또 함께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빈배 상황, 내 인생이 빈배 같다 하는 그 상황은 예수님이 찾아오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찾아올 때 다 빈배 상황에서 찾아왔죠. 처음 제자를 부를 때도 빈배였을 때 찾아왔어요. 그때 거기서 열심히 잘해서 막 정신없고 너무 바쁘고 막 만족스럽고 기뻤으면 와도 쳐다보지도 않았을 거고 나를 따라오라 그래서 안 따라간다고 이렇게 해서 좀 부자가 돼서 땅도 사놓고 집도 사놓고 막 이대로 나가다 잘 나갈 텐데 왜 예수님 따라갈 거냐고 아마 그러고 no 했을 것도 같아요. 그래서 빈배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찾아왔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됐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빈배, 요한복음 21장의 빈배 상황도 마찬가지. 이렇게 한참 지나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기간이 한참 지나서도 또 빈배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다는 거. 그러나 이 상황도 어떤 면에서는 썰렁하고 안 좋은 상황이죠. 풍성해야 되는데 잘 나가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나 빈배 상황이라는 것은 또 어떤 면에서는 또한 긍정적인 면이 있다는 것은 바로 그때 역시 주님이 찾아오는 시간이라는 것. 그러니까 빈배는 주님이 찾아오는 시간이었다는 것. 나는 아무것도 없네. 이제는 이렇게 열심히 옛날엔 많았지만 지금은 별거 없네. 남는 게 별로 없네. 빈배야 빈배. 하고 그때 내 인생의 빈배 같은 그런 타임이 바로 주님이 전격적으로 다시 찾아오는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기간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긍정적인 면을 우리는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빈배이십니까? 빈배라고 느끼십니까? 주님을 새롭게 깊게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때라는 것을 생각하고 오히려 좋은 쪽을 많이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찾아오셔서 주님이 하신 말이 첫 번째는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랬어요. 그전에는 얕은 곳에서도 잘 잡았어요. 근데 안 됐어요. 근데 깊은 곳은 사실 그 상황에서는 그 지역에서는 물고기가 안 잡히는 곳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기 때문에 그냥 말씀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의지해서 깊은 곳에 가서 잡겠습니다 하고 잡았더니 그물이 찢어지도록 배가 넘치도록 잡았어요.
깊은 곳, 그들은 깊은 곳을 가야 됐습니다. 아마 그들은 아마 육적인, 인간적인 평범한 삶을 살았어요. 이제 예수님 말하는 물고기는 사람 물고기였습니다. 그래서 깊은 곳, 신령한 곳, 영적인 곳, 성령으로 행하는 그러한 곳까지 가면, 그곳까지 가야 많이 열매를 물고기를 잡을 것이다. 그들은 깊은 곳 가야 됐고, 그들은 예수님의 가르침 받고, 또 나중엔 성령 받고, 그리고 역시 깊은 곳 가서 진짜 물고기를, 사람 낚는 어부, 사람이라는 그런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에서는 다른 말씀이 있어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랬어요. 왼쪽이었다면 오른쪽, 오른쪽이었다면 왼쪽입니다. 깊은 곳이 아니라 이미 깊은 곳을 가고 있어요. 이미 이 베드로와 제자 상태는 그냥 낙심하고 실망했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응? 자기 자신에 대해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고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굉장한 사람이고 대단한 사람이고 이런 것이 아니라는 걸 깨닫는 것이 점점 깊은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응? 그래서 깊은 곳을 가고 있었어요. 그 예수님이 깊은 곳을 또 더 깊은 곳을 가라 하지 않고 뭐라 그랬냐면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랬어요. 그리하면 잡으리라. 응? 이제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곧 이들은 깊은 곳으로 지금도 가고 있고요. 예, 얼마 좀 있다가 오순절 성령 받고는 정말 깊은 곳에서 많은 열매를 맺을 그러한 직전에 있어요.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살고 다른 방식으로 다른 방법으로 사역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이 말씀이 여러분을 향한 말씀 되길 바랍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이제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안 됐다면 다른 식으로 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는 다른 방식으로 해서 열매를 맺어야 할 것입니다. 아가페도 마찬가지. 저는 이 말씀을 요 사건은 요 성경에서는 하루에 일어난 사건이지만 이 말씀은 사실 우리에게는 오랫동안에 걸쳐서 이루어져야 될 말씀. 이 진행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가페가 좋았을 때, 많았을 때, 풍성했을 때가 아니 이제는 다른 방식으로 그때와 똑같이 하면 안 되겠다. 다른 방식, 다른 목회, 다른 사역, 다른 방법, 다른 관점, 다른 포커스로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지가 꽤 됐어요. 다른 똑같은 것이 아니라 얘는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이 귀하고 그 영혼을 많은 사람을 모으는 것이 아니라 작은 숫자를 더 하나님이 기뻐하는 모습으로 참 제자 훈련이고 참 용사고 참 종되고 참 신부가 되는, 그건 대중으로 이룰 수 없는 소수로서만 할 수 있는, 예수님도 12명만 제자로 삼았죠. 그죠? 참 제자는 12명이고요. 나머지 사람 따라다니는 사람도 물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아가페도 예수님이 한 것처럼 이제까지 이런 식으로 해왔지만 이제는 다른 식으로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잘 알고요. 그렇게 하려고 하고 점점 갈수록 더 구체적화 되고 있고 그렇게 더 구체적으로 되어서 정말 오른편에 던지는, 그래서 다른 방식으로 했더니 결과는 어떻게 됐다고요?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다시 또 다른 곳에 있는 물고기, 더 많은 물고기, 많은 열매, 많은 결과를 얻게 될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갖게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꼭 이 말씀이 여러분을 향한 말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곰곰이 두 가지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빈배라는 것은 여러분이 하려고 노력해서 되는 것도 아니죠. 그냥 주어진 거고 그냥 내가 당한 거예요. 그렇지만 한 가지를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 예수님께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찾아오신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몰라볼 뿐이죠. 어? 예수님 제자를 다 몰랐죠. 어떤 다른 예수님이 말 걸고 한참 있다야 알아봤듯이 찾아오신 예수님을 여러분 만나시기 바랍니다. 누가 그러잖아요. 기독교는 내가 올라가는 게 아니냐, 하나님께서 내려오는 거라고. 응? 그렇기 때문에 이미 찾아오신 빈배라면 찾아오신 예수님을 꼭 만나는, 어떻게 하실까? 어떻게 역사할까? 어떻게 나를 만나 주실까 하고 그런 면을 찾아오신 예수님 멀리 계셔서 막 주여 어디 계시나이까? 내 응답하시나이까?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아니하시나이까가 아니라 주님이시면 어떻게 역사하시지? 어떻게 말씀하시지? 어떻게 인도하시지? 찾아오신 예수님을 잘 알아보는 이 베드로도 알아봤잖아요. 그죠? 주님께서 드디어 말씀했잖아요. 얘들아 너에게 고기가 대답하지 없나? 이때까지 계속 대화가 진행될까지 몰랐어요. 근데 요한이 역시 주님과의 친밀함이 제일 컸던, 예수님의 가슴에 길을 기대었던 이 요한이 제일 먼저 알아봤죠. 주님이시다.
어쨌든 누굴 통해서라도 우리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시는, 이렇게 찾아오신 이 모양으로 뭐 설교로 오시든지 뭐 임재로, 성령의 임재로 오시든지, 예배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오시든지 찾아오신 예수님을, 아, 예수님 나에게 오셨다고 확실히 이렇게 알아차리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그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제 다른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는 것처럼 이제 왼쪽으로 계속 그물 던져서 빈배였다면 이제 방식을 바꾸는 것입니다. 응? 사업의 방식, 사역의 방식, 모든 삶의 방식, 공부의 방식, 전도의 방식, 찬양의 방식, 내 라이프 스타일의 방식, 응? 기도의 방식, 여러 가지 헌금의 방식, 모든 것을 한번 예를 들면 하나님 인도하신 부분이 느껴진다면, 깨달으신다면 한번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바꿀 때 많은 물고기가 잡히듯이 꼭 이런 역사가 여러분에게 꼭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기도해서 하나님, 이 말씀이 오늘 내게 주신 말씀입니다 하고 잘 여러분 심령 안에서 수용되고 그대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고, 또 여러분 오늘 나는 지금 그물 내려서 고기 잡는 어부는 아니니까 하나님 다른 방식은 무엇입니까? 내가 새로운 방식은 뭐 어떤 삶 혹은 어떤 사역, 어떤 삶, 어떤 사업, 어떤 스타일의 다른 스타일 요구하는 것이 하나님 무엇입니까? 뭐 달라져야 할 것이 뭡니까? 변화시켜야 될 것이 뭡니까? 하고 물어보시고 가슴 안에 오늘 아니면 빠른 시일 내로 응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나.
아멘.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이 찬양 하나 하고 우리 기도 마치겠습니다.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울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나는 믿네. 주의 능력을 내 삶 새롭게 되리. 나는 믿네. 담대히 나아가리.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다시 한번 내게 허락하신, 내게 허락하신 시련을 통해 나의 믿음 더욱 강하게 자라나고 험한 산과 골짜기 지나는 동안 주께 더 가까이 나를 이끄시네. 내가 겪는 시험 어렵고 힘겨워도 내 주님보다 크지 않네. 내 앞에 바다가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리. 나는 믿네. 주의 능력으로 내 삶 새롭게 되리. 믿네.
나아라 주와 함께 싸워 승리하리라. 날마다 믿음으로 나 살아가리. 아멘. 가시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모든 시련 또 환난 모든 문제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 때문에 우리가 문제 때문에 어려움 때문에 주저앉는 또 포기한 사람 되지 않게 하시며 이 계기로 아버지 더 기뻐지고 또 온전해지면서 또 믿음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을 믿는 믿음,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 결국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시며 끝까지 가게 하신다는 믿음을 아해서 아버지 모든 걸 이겨내게 하시고 최후 승리 거두게 하여 주옵소서. 빈배 있을 때 주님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바로 주님이 찾아오신 때라고 믿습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말씀하신 것처럼 다른 삶, 다른 방식, 다른 방법, 다른 길, 다른 포커스를 찾아서 아버지 그것을 그렇게 함으로 또 다른 또 많은 열매 맺는 복된 삶이 앞으로 전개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이 과정을 통해 이 말씀을 순종할 때 많은 역사 영광을 드러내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